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왕 김동강이에요. 오늘은 이벤트가 있는 날. 사전에 공지를 했었죠. 구독자 오십 명 기념 도치 이벤트. 오늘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댓글을 달고 신청한 서른 명의 번호를 임의로 지정하였고요. 핀볼을 돌립니다. 마지막에 들어오는 번호가 당첨입니다. 마지막에 들어오는 게 당첨인데 구 번, 십삼 번, 아, 육 번, 이십칠 번 좋고요. 이십칠 번 뭐야? 거의 확정인데? 어?
어?
뭐, 뭐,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십칠 번님, 아까비? 그리고 육 번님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다. 그냥 끝내기가 아쉬워서 추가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 성의를 갖춘 많은 양의 댓글을 다신 분께 젖소펫을 드리려고 합니다. 꼼꼼하게 검토하였고요. 그 결과 정성을 들여 가장 많은 댓글을 쓰신 이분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나는 아쉽다. 추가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정성스러운 댓글을 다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분 후보. 이분도 진짜 정성스럽게 잘 쓰셨는데 고민되네요. 고민하지 마. 두 분 다 당첨 가자. 선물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미리 인사 연습도 했고요.
나오셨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감사하고 그리고 죄송합니다. 모든 분께 선물을 드리고 모든 분께 기쁨을 드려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벤트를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또 약속합니다. 아주 재밌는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